오늘은 역짧 수비할 때 염두에 두어야 할 기본 사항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길다 길어. 아.
역짧 수비의 기본은 강한 압박입니다. 하지만 너무 압박하다가 공을 지나치거나 바로 앞까지 가버릴 경우 매치업이 발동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에 바로 앞에 멈춘다는 생각으로 가시면 좋습니다.
<laughs> 위로
수비를 실패할 수 있으니 진영이 잡히도록 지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
주나? 위로 주나?
사이드가 뚫리더라도 뒤에 수비가 있으니 무리하게 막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진영을 갖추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
아우. 이거 로빙 줄 수도 있겠다.
역짧 수비는 공격하는 상황에서 여유를 갖지 못하도록 최대한 압박하면서 상대방이 정신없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
안 주시네. 요즘 저런 거 로빙 주는 분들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.
역잡은 압박이 강하기 때문에 박스에서 협력 수비를 잘못 누르면 뒷공간이 확 뚫리게 됩니다. 혹시나 잘못 누를 경우 빠르게 커서를 바꾸시거나 다른 선수를 빠르게 뒤로 빼는 것도 좋습니다.
안돼 안돼, 이런 거 로빙 주는 거. 그치.
역짧 수비는 강한 압박이 핵심이지만 또한 강한 압박으로 생기는 빈 공간을 얼마나 잘 메우냐도 중요하기에 이 두 가지를 유의하시면 됩니다.
커서 잡아 넣어줘.
첫 번째, 상대방을 압박하되 너무 지나치지 않게 상대 앞까지 가기. 두 번째, 빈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선수를 잘 이동시켜주기. 이 두 가지가 역짧 수비의 핵심이니 꼭 유념하시면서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배터리가 없나? 또 키보드 해야 돼. <laughs>